억모닉의 아크그리드 현 상황과 향후 밸런스 패치 예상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을 위해 일 부 영상을 요약해드릴게요. 먼저 억모닉의 질서 해달별 일일일 이이이 조합, 일일이 이일이 조합의 딜 상승량을 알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서징스톰, 트리니티 코어, 죽음의 부메랑을 사용한 이일이 조합이 이론상 가장 고점이 높다는 것을 알았고, 그때 전설과 유물 차이가 최대 십팔 점 공팔 퍼센트나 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그 이유가 질서 해 코어의 십사 포인트 효과가 너무 안 좋고 듀얼 코어에 비해 트리니티 코어의 성능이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이라는 것까지 다뤄봤어요. 그리고 지금부터 코어 정가를 노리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스마게가 생각하는 아크그리드 밸런스 조정의 방향성을 얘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구월 십일에 있었던 아크그리드 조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개발자 코멘트를 보면 십사 포인트 효과의 효율이 너무 낮거나 높은 불균형을 해소하는 방향으로 조정했다고 하네요. 여기서 얼마나 너프당했는지도 중요하지만 각 클래스들이 조정을 어떻게 받았는지에 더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블래스터는 숏 앤 스쿠트 코어의 십칠 포인트 효과의 일부를 십사 포인트로 넘겨서 전설 코어 성능을 올려줬습니다. 포화 전차 코어에서도 십칠 포인트 효과에 있던 쿨감을 십사 포인트로 옮겼지만 원래 십사 포인트 효과에 있던 절대 영역 효과를 받고 있을 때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가 사라져서 전설 기준으로는 버프, 유물 기준으로는 너프 같습니다. 그리고 억모닉의 잠직 스킬 강화와 관련된 코어들도 십칠 포인트 효과를 너프시키고 십 포인트 효과를 버프시켜줬습니다. 이 조정이 유물 코어 기준으로 너프인지 버프인지 잘은 모르겠지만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전설 코어 기준으로는 엄청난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원래 유물 코어와 전설 코어의 성능 차이를 많이 줄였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충모닉의 상시 악마화와 관련된 이터널 블러드 코어도 십사 포인트 효과에 있던 아덴기 데미지 감소 효과를 십칠 포인트로 넘겨서 전설 코어 성능을 버프시켰습니다. 전설 코어와 유물 코어의 성능 차이가 줄어든 거죠. 비기버서커도 조정이 있었는데 얘는 오히려 전설 코어 쪽에서 너프를 받았어요. 원래 콤비네이션 코어의 십사 포인트 효과가 스마게가 생각한 것보다 성능이 좋았나봐요. 얘가 전설 코어로 질서 해달별을 활성화하면 딜 사이클도 쾌적해지고 딜 증가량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전설 코어의 성능은 좀 낮추고 유물 코어 기준으로는 고점을 약간 올려줬습니다.
자, 저번 밸패의 최대 피해자 충단인파는 어떻게 너프를 당했나. 저저번 주까지 충격 억제, 충격 강화, 충단인파의 성능이 너무 좋아서 엄청 핫했잖아요. 그래서 충격 억제와 충격 강화 모두 너프시켜버렸습니다. 대신 충격 폭주 코어와 기력 절약 코어는 버프시켜줬어요. 여기서 스마게의 의도, 즉 아크그리드 조정의 방향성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충억 충강 하지 말고 충억 기절해라. 왜? 충격 강화 코어는 너네가 쓰라고 만든 게 아니라 충격 폭주가 쓰라고 만든 거니까 너네는 기력 절약이나 써. 대신에 원래 충격 강화 코어 쓰던 충격 폭주, 너네는 같이 너프당하면 안 되니까 억울하니까 충격 폭주 코어 버프시켜줄게. 앞서 살펴본 클래스들의 조정으로 알 수 있는 스마게가 아크그리드를 조정하는 방향성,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스마게가 설계한 해달별 정석 조합이 존재하고 다른 컨셉 코어를 섞어 고점을 뽑아내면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 그 예시가 바로 아까 살펴봤던 충격 억제, 충격 강화 조합을 사용하는 삼일삼 충단인파죠. 그리고 두 번째, 전설 유물 코어의 성능 차이가 너무 크다고 판단되어도 조정이 들어온다. 그 예시가 바로 초반에 살펴봤던 억모닉과 블래스트였습니다. 근데요 춘식님, 삼일삼, 이일이, 일일이 이런 조합이 원래 의도한 게 아니라고요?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냥 섞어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얼마 전 라이브 방송에서 재학이 형이 힌트를 줬습니다.
우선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코어 종류가 오백 종이 넘는데 이 중에서 질서 코어만 세 개씩 세트로 묶어봐도 네, 세트 개수가 백육십팔 종으로 굉장히 좀 큰 작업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재학이 형이 질서 코어만 세트로 세 개씩 묶어봐도 백육십팔 개라고 했죠? 로스트아크의 클래스 종류는 총 이십팔 종, 각 클래스당 직각이 두 개씩 있고 직각당 해달별 코어가 또 세 개씩 있습니다. 이 해달별을 일일일, 이이이, 삼삼삼으로 묶어서 가지수를 세보면 재학이 형이 말했던 백육십팔이라는 숫자가 딱 나와요. 이 말은 즉 질서 해달별의 각 코어들은 다 정해진 짝이 있다는 거죠. 다시 이전 슬라이드로 돌아가서 다른 컨셉 코어를 섞어서 고점을 뽑으면 조정이 들어올 수 있고 전설 유물 코어의 성능 차이가 너무 크면 조정이 들어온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건데?
예, 우리 얘기예요. 억모닉의 서징스톰과 트리니티를 사용한 이일이 조합이 고점이 제일 높고 전설 십사 포인트 딜 증가량과 유물 십칠 포인트 딜 증가량 차이가 엄청 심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업데이트나 아니면 추후에라도 억모닉의 코어에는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조정안을 앞서 살펴봤던 구월 십일 아크그리드 조정을 토대로 몇 가지 예상해봤어요. 첫 번째, 서프레서 코어의 십삼 포인트 성능이 너무 낮고 트리니티 코어의 십칠 포인트 성능이 너무 좋다. 그런데 이 둘은 같은 질서 일일이 조합의 코어들이기 때문에 서프레서 코어의 십사 포인트 성능을 버프하고 트리니티 코어의 십칠 포인트 성능을 낮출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레 서징스톰 트리니티 코어 조합의 성능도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조정안이 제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조정된 사례가 충단인파의 충격 강화 코어와 충격 복주 코어죠. 두 번째, 서징스톰의 전설 십사 포인트 성능도 낮기 때문에 십칠 포인트의 스그 댐감, 스그 쿨타임 감소 효과를 어느정도 가져올 수 있다. 아니면 십사 포인트 효과와 십칠 포인트 효과를 아예 바꿀 수도 있고요. 블래스터의 숏 앤 스쿠트 코어와 포격전차 코어도 이런 조정이 이루어졌었습니다. 세 번째, 듀얼 코어의 경쟁력을 올리기 위해 듀얼 코어와 트리니티 코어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 듀얼 코어의 성능을 상향할 수 있다. 단, 이 경우 이이이 조합의 전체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 서징스톰의 효과에 너프 또는 수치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에 일 번 조정안처럼 트리니티 코어의 성능을 어느정도 낮춰도 트리니티 코어의 일반 스킬 피해량 증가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서징스톰을 쓰는 사람은 여전히 듀얼 코어는 안쓰고 트리니티 코어를 쓰려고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리니티 코어 쓰지 말고 듀얼 코어 쓰라고 듀얼 코어를 버프해줄 수도 있습니다. 충단인파 조정에서 기력절약 코어가 버프된 것처럼 말이죠. 네, 지금까지 잘 따라온 여러분들의 표정은 이런 표정일 겁니다. 아니 뭔 놈의 조정안이 이렇게 많어. 벨페 무서워서 어디 코어 정가 치겄나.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코어를 먹었는지에 따라 어떤 코어를 정가치면 좋을지 말씀드리고 그 이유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존버. 그냥 벨페 될 때까지 숨 참으세요. 존버는 코어 중복 드랍 억까와 벨페로 인한 억까를 안 당할 수 있는 가장 안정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진짜 그냥 하염없이 기다릴 순 없잖아요. 스마게가 언제 패치해줄 줄 알고. 누구는 종막 노멀에서 종막 하드 가고 싶고, 누군가는 점수 올려서 더 퍼스트 도전하고 싶고, 또 누군가는 그냥 빨리 아크그리드 세팅해서 레이드에서 막 운명 빵빵 터트리면서 재미 보고 싶을 텐데. 그래서 이후부터는 마냥 기다리기 싫은, 기다릴 수 없는 분들을 위한 코어 정가 전략입니다. 두 번째 전략, 유물 트리니티 코어를 먹었으면 질서 해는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의 코어를 정가로 쳐라. 서프레서, 서징스톰은 모두 트리니티 코어로 굴릴 수 있고, 트리니티 코어가 너프되고 듀얼 코어가 버프되더라도 질서 해 코어가 없는 상황에서 듀얼 코어를 정가 칠 수 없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스타일을 골라서 조금이라도 빨리 즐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전략, 유물 서프레서를 먹었으면 트리니티 코어를 정가로 쳐라. 트리니티 코어가 너프되고 듀얼 코어가 버프되더라도 서프레서와 트리니티는 같은 일일일 조합의 코어이기 때문에 서프레서 버프 등으로 밸런스를 맞춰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어차피 듀얼 코어가 버프돼도 운명 발동 메커니즘이 트리니티 코어보다 구려서 서프레서의 고점을 뽑기가 어려워요. 뭐 정비소나 보스 올라갔을 때 크커나 스웨 써서 운명 발동 시킬 거 아니잖아요? 가뜩이나 잠식 게이지 부족한데. 네 번째 전략, 유물 서징스톰을 먹은 경우는 어떻게 할까? 얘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결론은 전설 트리니티 코어가 있다면 존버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듀얼 코어를 정가 쳐도 전설 트리니티 코어랑 차이가 없고, 당장 정배는 유물 트리니티 코어가 맞지만 너프 가능성이 있고 서프레서 쪽 달 코어이기 때문에 언제 못쓰게 될지 모릅니다. 근데 나는 전설 트리니티 코어도 없다. 그러면 그냥 트리니티 코어를 정가로 치세요. 어차피 존버할 여유가 있는 사람은 여기까지 보지도 않았을 겁니다. 다 각자 이유로 급해서 정가를 치려는 걸 텐데 기왕 정가 칠 거면 당장에 센 게 낫다고 생각해요. 다섯 번째, 저는 질서 해달 모두 전설인데 지금 당장 정가를 치고 싶다. 비추하지만 굳이 한다면 서프레서나 서징스톰을 추천드립니다. 왜냐? 현재 유물 기준 성능은 서징스톰과 트리니티가 엇비슷하고 그 다음이 서프레서예요. 근데 트리니티 코어는 전설로도 운명 발동률이 좋아서 전설 코어만 써도 딜사이클 굴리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 유물 십칠 포인트 효과가 조정될 가능성도 높고요.
그래서 서징스톰이나 서프레서 중에서 취향에 맞는 걸 정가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단, 가지고 있는 질서 달 코어가 듀얼 코어밖에 없다. 절대 정가치지 마세요. 이건 진짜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이거 하시면 진짜 짐승인 거예요. 옆집 뽀삐도 같이 안 놀아줘요. 여섯 번째, 유물 듀얼 코어만 먹었는데 서프레서랑 서징스톰 둘 중에 어떤 걸 정가 쳐야 하나요? 그냥 서징스톰 하시면 됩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서프레서 듀얼 코어도 굴러가긴 하는데 서프트리 조합보다 딜 증가량도 낮고 운명 발동 메커니즘도 더 안 좋기 때문에 서프레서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굳이? 일곱 번째, 질서 별 코어는 해, 달 코어를 모두 유물로 맞춘 후 정가를 해라. 이것도 똑같아요. 해, 달 유물 맞추기 전에 잠식 해방이나 죽음의 부메랑 정가 치면 그 사람도 짐승이에요. 아까 오 번에서 뽀삐가 안 놀아준다던 애 있었죠? 그 친구랑 비슷해요. 마지막, 제일 중요한 영 번. 게임은 어디까지나 본인이 즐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은 비효율적일지라도 본인이 만족한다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을 끝으로 드디어 길고 길었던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원래 이 영상을 월요일 밤에는 올리려고 했는데 많이 지연돼서 패치 당일 새벽이 되었네요. 비록 늦었지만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이번 주는 꼭 여러분이 원하는 질서 고대 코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아크라시아 억주쿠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같은 식구 충주쿠도 파이팅! 그럼 가볼게요. 안녕.